해우니의 요리 이야기, 오늘은 무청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무에서 분리한 무청을 가지고 네 가지 용도로 만들어 볼 건데요. 바깥 무잎, 중간 무잎, 제일 안쪽에 가운데 작은 무잎으로 나누고 무잎 끝을 연결해서 자른 시래기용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. 영상에서 보이는 것은 바깥쪽 무잎으로 삶아서 된장에 묻혀 냉동실에 비상채소로 저장합니다. 중간 무잎은 동치미 만들 때 사용합니다. 제일 안쪽에 있는 작은 여린잎은 삶아서 된장에 묻혀 무침으로 만듭니다. 마지막으로 무잎 끝을 조금 붙여 잘라 시래기를 만들 건데요. 가정에서 시래기를 만들 때는 베란다에 널어놓고 한 달간 바삭하게 말려줍니다. 말린 시래기는 먹기 전에 삶아 요리에 활용합니다. 제일 안쪽 무잎 백팔십 그램을 이 리터의 물에 소금 한 숟가락을 넣고 물이 팔팔 끓으면 넣어 삼 분간 삶아줍니다. 줄기가 U자로 만들어지면 잘 삶아진 것입니다. 된장 무침 재료 소개입니다. 삶은 무청 백삼십 그램, 된장 십 그램, 간마늘 오 그램, 참기름 십 밀리리터, 깨소금 한 숟가락을 준비합니다. 삶은 무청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어 무쳐주세요. 여린잎으로 만든 무청 된장 무침 완성입니다. 밥 반찬 또는 비빔밥을 만들어 드셔보세요. 참 맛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무청의 무잎을 삶아줄 건데요. 이 등분을 하여 줄기가 굵은 부분을 먼저 삶아줍니다. 사 리터의 물에 소금 두 숟가락을 넣고 팔팔 끓으면 굵은 부분을 먼저 넣어 오 분 삶아주세요. 그런 후에 나머지 부분을 넣고 삼 분간 삶아줍니다. 총 팔 분이 지나면 찬물에 헹구어 물기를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살짝만 짜줍니다. 구백 그램의 굵은 무청 삶은 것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삶은 무청 구백 그램에 각 가정마다 사용하는 된장 백삼십 그램을 넣고 무쳐줍니다. 무쳐낸 된장 무청은 소분하여 냉동실에 얼리는데요. 이렇게 해놓으면 한겨울 폭설이 내려 채소값이 폭등할 때 좋은 국거리 채소가 됩니다. 바쁜 아침 미리 만들어 놓은 멸치 육수에 냉동실에 있는 된장 무청을 한 팩 꺼내 바로 넣고 끓입니다. 여기에 마늘, 청양고추, 국간장으로 간을 맞추고 마지막에 파 송송 썰어 넣으면 맛있는 된장국을 이십 분 안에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사항은 지퍼백에 된장 무청을 평평하게 깔아 넣어야 바로 국물에 녹아 풀어집니다. 절대로 뭉쳐 넣지 마세요. 무청 된장국에 김, 계란, 김치를 함께 차려내면 맛난 한상을 차릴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
동치미 만드는 것과 시래기 만드는 법은 나중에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버려지는 무청을 활용하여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데요. 이번 김장철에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만들어진 된장 무청은 다양한 국물 요리의 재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? 해우니의 요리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